제주항공 2216편의 마지막 비행 모습이 담긴 휴대전화 영상. 활주로로 돌아오기 위해 막 선회를 시작해 둔덕에 충돌하기까지 1분 41초의 비행이 고스란히 담겼다. 영상 분석을 시작한 취재팀. 흔들리는 영상을 3천 장의 사진으로 분해한 뒤 실제 지형을 본뜬 3차원 공간에 차례로 배치했다. 보정된 항공기 위치에 가상의 기준선을 쏴 좌표를 추출하고 지난해 복원한 궤적 데이터에 이 좌표들을 더했다. 정밀한 궤적이 비로소 드러난다. 할머니 증언대로 제주항공 2216편은 처음 분석보다 서쪽으로 600m 더 이탈한 뒤 큰 원을 그리며 활주로로 돌아왔다. 관제탑에 착륙을 요청한 9시 0분 21초. 2216편은 살아남은 오른쪽 엔진으로 선회하며 고도를 높이는 듯했다. 그런데 엔진에서 불꽃이 튀더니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한다. 이 구간 2216편과 관제탑 사이 오간 실제 교신 기록이다.
Right turn에서 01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215 confirm right turn?
A5, A5.
215, 215 right turn approved.
조종사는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 다시 01 활주로에 착륙하겠다고 알린다. 그러나 엔진에서 화염을 뿜은 직후 뚝 떨어지는 기체.
제주 226 19로 landing 하시겠습니까?
네, standby. 1919.
제주 225 roger, runway 19 wind calm clear to land.
Clear to land, runway 19er.
급강하를 지켜본 관제탑은 가까운 19 활주로에 착륙할 것인지 묻고 조종사 역시 19 활주로 착륙으로 다급히 계획을 바꾼다. 우리는 휴대전화 영상을 3천 장의 사진으로 바꿔 3차원 공간에 배치하고 길게 펼쳤다. 9시 0분 35초부터 9시 1분 5초까지 2216편의 비정상 비행 30초. 전문가는 이 움직임을 어떻게 해석할까?
아, 소름 끼치네요. <laughs> 엄청 위험한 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고도로도 보여지는 게 급격하게 고도를 잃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추락인 거죠. 추락. 아마 조종사 입장에서는 추락한다라는 마음도 한쪽 부분에서는 아마 느꼈을 것 같다고 생각이 합니다.
아, 이 순간에.
이 순간에는.
휴대전화 영상 속 목소리도 비슷한 말을 했다.
엔진에서 불났습니다. 펑했죠, 방금. 네, 펑했어요. 엔진에서 펑 하더라고요. 펑했어, 펑했어. 소리가 이상하더만 그래. 오, 저 쑥 떨어졌는데, 지금? 네. 뭐 이상해. 잠깐만요, number two. 네. Number two에서 펑했어, 지금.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지금 상황 그래. 어, 펑했다, 펑했다. 와, 너무 나는데? 어, 어.
급격히 고도를 잃은 2216편이 가장 낮은 고도에 도달한 시각은 9시 1분 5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취재팀이 분석한 궤적대로라면 활주로 북쪽으로 5km 떨어진 곡지마을 상공을 막 지나던 순간이다.
곡지마을 주민은 2216편의 비정상적으로 낮게 날던 모습을 직접 목격했던 걸까? 주민이 기억하는 기체 자세와 기동 속에 또 다른 단서가 있을지 모른다. 취재팀은 다시 곡지마을을 찾았다.
여기가 전봇대 있잖아. 그거만큼 얕게 뜬 것 같다. 조금 더 얕은 것 같다. 조금.
전봇대?
응, 전봇대.
응.
전봇대 저 위에 있어도 겁나게 비행기가 크게 크잖아. 그리고 그 정도로 얕게 가더라니까. 그게 무섭더라니까, 너. 내가 무서웠어.
어머님이 비행기가 제일 낮게 날았을 때 제일 딱 본 것 같아요.
여기 응, 바닥 봤지. 응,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갔지. 그지, 저 높이 올라가면서 요리 돌았지.
비행기가 우리 보면 우리가 저렇게 날아다니는 비행기 쬐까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안으로 집채만한 비행기가 쿵쾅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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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니까 뒤에서 이렇게 그게 이렇게 왔으니까 이쪽 날개에서 연기가 좀 났지.
응.
이쪽 예, 이쪽 날개에서.
오른쪽에서?
비행기가 너무 낮게 날아오니까 저 비행기 미쳐버렸구나 이제 그랬죠. 고장 난 줄을 모르고 처음에는 고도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그렇게 갔으니까 그걸 보고 어르신들도 오메 저거 추락해 버리야.
새까까무는 소리가 났는데 나가보지는 않았는데 지붕이 들썩들썩 할 정도로 소리가 세게 났었다고.
지붕이
흔들릴 정도 세게 소리가 났었어.
아, 지붕이 흔들릴 정도로 그 비행기 지나간 걸 느꼈다고요?
소리가 세게 났다고. 어.
아버님 댁이 어디예요?
여기 파란 집 저기 바로
아, 저기 여기 바로 여기?
예.
파란 지붕. 할머니가 가리킨 비행기 궤적 아래 그 지붕이 있었다. 2216편이 급격히 고도를 잃은 30초. 그 30초의 끝이 바로 이 지점이었다.
취재팀은 휴대전화 영상 속 2216편이 위태롭게 하강하던 순간을 추출해 기체 자세를 복원했다.
떨어진다.
오른쪽으로 크게 기울어 떨어지는 기체. 동시에 항공기 앞머리가 급격히 들린다. 이 순간 2216편의 기수각도는 13도. 비행 자세를 고려했을 때 받음각은 그 이상이었다.
아, 정말 아찔한 순간, <laughs> 진짜 아찔한 순간입니다. 받음각 자체가 13도 이상이면은 정상적인 상황에서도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완전 비정상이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한쪽 엔진만을 갖고 선회를 한다 할 때 지금 이제 급격한 뱅크각 한 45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받음각은 6도 이내여야 됩니다.
엔진이 정상적인 상태였더라도 위태로운 자세였다는 분석.
그리고 그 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의 출력 자체가 90% 정도대를 유지를 해야지만이 고도 유지를 하면서 선회가 가능하거든요.
기수를 올리는 순간 추력이 받쳐주지 못했다.
그런데 모든 게 다 무너진 상황이죠.
거기 이 지점에서 화염이 일어났다는 거는 그 전에 엔진은 손상을 당했을 거고 남아있는 엔진의 추력을 조금이라도 보상을 해볼까 하여 조종사는 파워를 증가했을 건데 제대로 블레이드가 손상이 일어나니까 제대로 증가가 안 됐을 것이고.
이미 손상된 엔진에서 불꽃이 일어난 뒤 추력에 문제가 생겼다. 기수가 들린 채 충분한 속도를 얻지 못하면 공기 흐름이 깨지고 기체 자세는 급격히 붕괴된다.
실속에 걸렸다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실속에 걸렸으면은 그거를 리커버리하기 위해서 기수를 낮춰서 이제 속도를 올리잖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속도가 바로 올라가지는 않은 상황이거든요.
실제 고도가 떨어지는 이 구간. 2216편의 속도 변화는 어땠을까?
취재팀은 휴대전화 영상 프레임 간 사고기의 이동거리를 산출해 일정 구간의 순간 속도를 구할 수 있었다. 엔진에서 불꽃이 튄 직후 165노트로 날던 2216편은 순식간에 147노트까지 속도를 잃는다. 기수를 들고 비행을 버티려면 최소 160노트는 필요했지만 순간 그 아래로 떨어진 것이다.
받은 값이 더 증가하면 속도가 더 떨어지면서 비행기가 진동이 일으면서 비행기는 그대로 수직으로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공기 저항이 큰 자세와 낮은 속도. 비행기가 공중에서 버텨야 할 조건들이 동시에 무너졌다는 증거다. 2216편은 이때 양력이 붕괴됐다.
아, 이거 많이 내려갔어? 우와, 오, 엄청나네, 저게. 비행기가 실속으로 진행이 되고 그 단계 바로 추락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종사 입장에서는 기수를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최소한 160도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수를 적어도 수평 정도로 기수를 낮추면 속도가 늘어날 건데 그 낮추는 동안에 고도는 떨어졌으니까 100m 정도 바다 가까이 더 떨어졌을 겁니다.
비행 조건이 무너지기 시작한 그 순간 고도는 253m. 기수를 내려 강하하기엔 위태로운 고도지만 조종사는 감행했다. 공기 저항을 낮춰 다시 비행할 수 있는 속도를 얻기 위해서였다. 추락할 것만 같았던 2216편.
야, 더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기상, 기상, 기상! 기상, 기상, 큰일 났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와라. 올라와라. 와.
속도가 늘어난 걸 확인했기 때문에 속도를 얻어서 그 위에 피치를 들어 올렸을 겁니다. 다시 속도를 고도로 바꾼 거죠.
지면까지 불과 100m 남았을 때 2216편은 다시 비행을 시작했다.
이번 영상으로 과연 조종사가 어땠을까? 진짜 포기할 수도 있는데 끝까지 회복 기동을 시도를 해서 살려냈다라는 거는 기적에 가까운 상황인 거죠.
이 비행기를 통제하지 못하거나 조종할 수 있는 상황, 속도가 늘어나지 않는 상황이 일어났다면 이 비행기가 그대로 마을을 덮치는 상황도 있었기 때문에 적어도 그 구간, 엔진의 추력이 일부 살아나서 최소한의 동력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 그 부분만큼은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